마태복음 오 장 삼십팔 절부터 사십이 절입니다. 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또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며 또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동해보복법에 관한 교훈입니다. 동해보복법이란 상대방이 나의 오른쪽 눈을 상하게 했으면 나도 상대방의 오른쪽 눈을 상하게 할 수 있다는 법입니다. 하나님께서 구약에서 동해보복법을 제정하신 이유는 지나치게 갚는 것을, 과하게 보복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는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말씀하셨습니다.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라는 말씀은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는 말입니다. 이렇게 묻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목사님, 내가 이렇게 심하게 당했는데요. 내가 보복해도 됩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빌리자면 보복하지 말라입니다. 악을 대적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으니까요. 오히려 주님은 동해가 아니라 아, 똑같은 곳을 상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갑절로 다른 곳까지 내어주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겐 겉옷까지도 내어주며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십리를 동행하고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게 꾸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말씀하셨습니다. 참 우리가 실천하기 힘든 말씀이죠. 그런데 이것이 가능할 때가 있습니다. 바로 내가 그런 똑같은 은혜를 받으면 난, 나도 상대방에게 그렇게 베풀 수 있습니다. 내가 누군가에게 꿨는데 그가 거절하지 않고 나에게 주어서 내가 받았습니다. 그럼 나도 나에게 꾸는 자에게 그렇게 베풀 수가 있는 것이죠. 사실 나는 이런 은혜를 이미 받은 사람입니다. 하나님께 말입니다. 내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안다면 오른쪽을 때려도 왼편도, 왼편까지도 돌려댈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삶을 이미 사셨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삼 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오는데요. 욕을 당하시되 맞대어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악을 대하여 대항하지 않고 대적하지 아니하셨습니다. 오히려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 그들을 예수님을 모욕하고 조롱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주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저들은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라고 기도하셨지요. 신앙의 훌륭한 선배들도 이러한 삶을 살았습니다. 핍박을 받을 때 그것을 대항하거나 갚지 않고 당하면서도 오히려 자신을 힘들게 하는 자를 용서하며 그들을, 그들의 복을 빌었습니다. 손양원 목사님 같은 분은 자신의 두 아들을 죽인 원수를 용서하였고 또 양자를 삼았지요. 주님께서 하신 오늘의 말씀은 세상 윤리를 뛰어넘는 하늘나라의 윤리입니다. 이미 우리는 하늘나라를 얻은 자들이고 하늘나라를 이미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 자들입니다. 우리는 이 하늘 윤리를 이미 실천할 수 있는 그런 자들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이 윤리를 실천할 수 있는 참으로 복된 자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주님의 이 말씀을 실천할 수 있는 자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악을 악으로 갚지 아니하고 선으로 악을 이길 수 있는 자들 되게 하시고 악한 자를 대적하지 아니하며 오히려 왼편 뺨까지도 돌려댈 수 있는 그런 수준까지 이룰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늘 윤리를 온전히 실천할 수 있는 참된 하늘 나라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